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힙합이군입니다. 오늘은 어, 기어s 투 기본 와치페이스 중 세계 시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화면을 터치를 길게 누르시고요. 어, 꾸미기를 하시게 되면 꾸미실 수 있는데요. 어, 기본적으로 이제 시, 시계가 두 개가 나오냐, 세 개가 나오냐, 네 개가 나오냐, 이게 끝입니다. 그리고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 그대로 설정이 됩니다. 지금 이쪽 편에 있는 게 현지 우리나라 시간이고 기본 시간으로 잡혀 있는 거고요. 나머지 위쪽이랑 이쪽, 이쪽, 아래쪽 방향은 이제 설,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설정을 하시는 방법은 어, 간단하죠. 위에 터치를 누르시면은 예, 지구본 모양이 나와서 여기서 변경을 누르시게 되면 여기 움직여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아니면 모든 도시를 누르시고 직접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. 뭐 미국을 고르신다면 미국 알래스카를 고르시면 위에가 알래스카로 바뀌었죠. 마찬가지로 런던도 누르시고 뭐 다른 걸로 변경을 하시려면 아래 변경 버튼을 누르시면 도시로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, 검색도 하실 수가 있고, 직접 움직여서 지도로 찍을 수가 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어, 기어s 투 기본, 기본 와치페이스 세계 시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끝.
언제까지 구독 안 할 텐가? 구독합시다. 구독.